저희 집이 이사를 왔습니다. 누워서 티비 볼 때 뭔가 약간 자세도 안 나오고 남의 집 창가이 <laughs> 보여요. 뭐야, 요새는 티비가 다 오백만 원이 기본이야? 마시는 사람이 없으니까. 한국 전통 색동을 아주 또 폭삭폭삭 합니다리. 여기로는 일단 컬러 젤들이 쫙 깔려있죠? 플라스틱 자체가 물이 들어버렸어요. 역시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저희 집이 이사를 왔습니다.
지금 몇 번째이냐?
지금부터 룸투어 시작할게요. 여기가 현관이랑 신발장 있는데요. 어마어마하게 넓어졌다. 여기에 이사를 하고 나서 정리업체를 <laughs> 불러서 프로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지금 이렇게 정리가 되었다. 안으로 가시지요. 참고로 이 카페트는 제가 자랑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 요건 터키에서 사온 찐 터키 양탄자입니다. 이게 거실 사이즈로는 백만 원이 넘는 거야. 찐 터키니까. 발매트 사이즈는 한 십만 원, 이십만 원 하더라고요. 터키의 그 공항 면세점에서 사왔습니다. 일단 거실부터 좀 보실까요? 이전에는 현관 앞에 놨던 장인데 지금은 여기에 빈 공간이 있어서 뒀습니다. 이 꽃은 얼마 전에 네이처 리퍼블릭 일본 생방송을 할 때 준비해주신 꽃다발입니다. 지금 이렇게 꽂아놨는데 한번 이렇게 좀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우리 집의 거실입니다. 이제 드디어 거실을 거실답게 쓰고 있습니다. 이전에 집에서는 제가 거실에다가 침대를 두고 썼었거든요. 원래 이전 집에서 작은 방에 들어가 있던 소파인데 거실로 꺼냈고요. 거실용 소파로는 얘가 생각보다 좀 딱딱하고 작은 것 같아가지고 소파를 좀 바꿀까, 얘를 그리고 방으로 들여보낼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누워서 티비 볼 때 뭔가 약간 자세도 안 나오고 불편하고 낮잠 들기도 약간 딱딱해서 이거를 좀 개선을 할까 생각 중입니다. 안마의자에서는 당연히 동영상을 때려줘야 제맛이 아니겠습니까? 거치대도 안마의자와 소파에서 겸용으로 사용하려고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이 집이 이전 집이랑은 좀 다르게 창밖으로 약간 남의 집 창가이 <laughs> 보여요. 그래서 커튼 항상 치고 있어야 됩니다. 여기가 저의 자랑인 찻잔들 콜렉션 하는 곳인데 보이는 찻잔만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요 안에도 다 찻잔들이다. 여기저기 여행 다닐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사 모았던 거. 저는 얘네 딱 보면 딱 알죠. 요거는 태국 공항 면세점에서 샀던 거, 그리고 이거는 승범이가 영국 여행 갔을 때 사다 준 거, 요건 터키에서 사온 거 등등등. 요런 찻잔들은 믹스커피 마실 때 잘 쓰고 있다. 제가 이 티비를 한 이천십육 년쯤에 한 이백만 원대 주고 샀었거든요. 큰 집으로 오니까 예전에 쓰던 티비가 뭔가 이 집에선 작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이 티비를 침실로 넣고 더 큰 티비를 거실용으로 드릴까 했었는데 얼마 전에 좀 더 큰 티비 보러 매장에 가니까 뭐야, 요새는 티비가 다 오백만 원이 기본이야? 그래서 일단은 요걸로 거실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자동 아로마 램프라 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아로마 오일만 넣는 거예요. 물 안 넣고. 그러면 얘가 뾰로로로 진한 오일의 향만을 이렇게 날려주는 건데 얘가 지금 공기청정기 옆에 있잖아요. 얘를 가동하면 공기청정기가 갑자기 왕 도는 거야. 그래서 얘를 킬 때는 얘를 끄고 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저의 보물창고가 있는데 다름 아닌 짜자잔, 제가 지금까지 모아뒀던 디브이디, 블루레이들이 있거든요.
이거 갖고 있는 사람 있나? 나 이분 팬이라 가지고 이런 거 있다. 이게 언제적 거야? 이천십이 년 거래. 와. 유키스를 좋아하려면 역수입을 해야 될 수밖에 없어서 유키스의 일본 콘서트 블루레이. 짜잔, 사인도 받았지롱. 이 집에서 식탁을 어디 둬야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얘가 거실에 나와 있긴 하거든요. 이 식탁 아주 만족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 주방으로 가실까요? 엄청 넓어진 주방인데요. 솔직히 이 주방은 나한테는 too much 크다. 난 집에서 불을 잘 안 피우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에어프라이어 끝! 요즘 제가 잘 먹고 있는 걸로는 이거 워터플러스를 회사원 비채널에서 광고했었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평소에도 물처럼 잘 타먹고 있어요. 저의 최애는 라임 모히또 맛이랑 peach black tea 맛이 적죠. 이제 거의 다 먹어가네요. 여기는 장식장으로 못 들어간 제가 모으고 있는 와인잔들, 그리고 조금 남은 찻잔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뭐가 없습니다. 어, 접시, 어, 조미료, 조미료, 어, 꿀, 뭐, 소금. 여기 주방 아일랜드는요, 이것도 다 수납장으로 돼 있거든요. 집에도 다 있을 법한 뭐 햇반, 라면, 뭐 아몬드 이런 견과류, 뭐 스팸 선물 들어왔던 거 뭐 이렇게 쟁여놓고 먹고 있고요. 라면은 역시 참깨라면이다. 여기에도 이제 뭐 음료수들 쟁여놓는 거, 이거 되게 맛있거든요. 키토제닉 하시는 분들은 요거 아실 텐데 키토 코코아예요. 진한 그런 코코아인데 생각보다 안 달고 방탄커피? 그런 것처럼 약간 방탄 코코아를 이렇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쟁여놓고 먹고 있고, 제가 뭐 짜게 먹은 날에는 칼륨이 많아서 뭐 나트륨 배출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코코넛 워터 먹고서는 붓기를 어떻게 뭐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게 있고, 와인 선물이 명절 때마다 종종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와인을 이렇게 쟁여놓고 있는데 마시는 사람이 <laughs> 없으니까 계속 쌓여만 가고 있습니다. 요 옆에 칸에는 약이랑 건강식품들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진짜 약들 칸이고, 건기식으로 제가 요즘 잘 먹고 있는 이 액상형 비타민, 요거 되게 재밌습니다. 지금 투명하잖아요. 요거 반대로 까면은 뽀각하면서 가루가 팍 떨어져. 그래서 요거를 shake it shake it 해가지고 딱 한 입 톡 들어가는 용량이에요. 음흠. 우리 피디님들도 한번 자셔봐. 흔들어가지고 한 입에 톡 까 넣으셔봐. <laughs>
오, 맛있어요.
요거를 딱 마시면은 오늘 하루 종일 화장실에 가면은 거의 연두색에 <laughs> 가까운 그런 아이가 나와. 이전에 여러분 회사원 비채널 하면은 책장 앞에서 컨텐츠를 진행했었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런 실물책을 싹 다 버리고 전자책으로 갈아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자책으로 안 나온 책들 중에서 좀 소장 가치가 있는 책들만 이렇게 남겨놨거든요. 샤넬, 뭐 보그, 뭐 이런 화보집이라든지 패션의 역사, 뭐 우리 옷 이천 년, 뭐 이런 그림 자료가 많은 책들이나 다른 잡지는 다 버렸고 내가 나온 것만 이렇게 또 남겨놨습니다. 이제 침실로 가실까요? 여기 침실은 아직 업그레이드 될 부분이 많은 공간입니다. 이 방에서 아쉬운 거 한 가지는 건조기가 여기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 뭔가 얘가 들어갈 만한 공간이 딱 이 방밖에 없었어요. 이거 스타일러도 얘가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역시나 이 방밖에 없었습니다. 이 못생긴 선풍기는 김승범 씨가 저의 허락도 없이 이렇게 못생긴 선풍기를 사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못생긴 선풍기 쓰고 있습니다. 지금 침대 프레임이 아직 안 들어왔어요. 다음 주에 온다 그래서 아직 바닥에다가 이렇게 깔아놓고 쓰고 있는데 프레임이 들어오면은 좀 더 여기가 멋있는 모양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각자 자기 전에 뭐 넷플릭스랑 유튜브랑 등등을 봐야 되기 때문에 거치대도 탕탕 두 가지가 있고요. 여기가 제가 자는 자리인데 자기 전에 읽을 전자책, 요즘 읽고 있는 책은 인상의 심리학, 어젯밤에 읽었습니다. 저는 옆으로 누워 잘 때 항상 뭔가 이렇게 안고 자야 되기 때문에 템퍼의 롱베개 이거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남자친구는 다 버리신 건가요?
네. <laughs> 아, 이전에 있던 남자친구들은요, 얘랑 사이즈가 안 맞는 거예요. 그리고 걔네는 손베개다 보니까 다 쪼그라들었어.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오질 못해서 얘는 줄어들진 않습니다. 역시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침대 매트리스는 이번에도 템퍼 매트리스를 사가지고 아주 또 폭삭폭삭합니다리. 여기가 침실로 이어지는 미니 드레스룸이랑 화장실인데요. 안에 들어와 보시면 여기가 이제 스킨케어 화장대로 쓰려고 하는 곳인데 옷장 때문에 여기에서 뭔가 영상을 찍기에는 되게 구수하다. <laughs> 어젯밤에 입었던 저의 새 잠옷 어떤가요? 아주 화려하죠? 딱 보시면 느낌 오시겠지만 한국 전통 색동을 현대적 해석을 해가지고 잠옷으로 만들고 계신 브랜드가 있어요. 플라이어웨이라는 곳인데 아 이거 입고 자면은 원기 충만해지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되게 좋습니다. 스킨케어 화장대에서 제가 매일매일 쓰고 있는 화장품으로는 달바 마일드 스킨 밸런싱 비건 크림, 저한테 아침용 민감성 크림으로 완전 잘 쓰고 있어요. 여기 안으로 샤워 가운들도 이렇게 걸려 있어서 씻고 나와서 샤워 가운 바로 걸치고 뭐 찍어 바르고 바로 나가서 누워서 자는 거지. 요 코스까지 완벽한 동선. 브라보. 방이 두 개가 남아있는데요. 먼저 이쪽 방부터 가시죠. 여기는 저의 동거인 김승범 씨가 주로 사용하시는 방입니다. 장롱이 이렇게 많았잖아요. 옷이 워낙 많으니까 행거를 설치해서 옷을 좀 수납하고 있습니다. 알리에서 산 요상한 <laughs> 드레스라든지 외국에서 사온 옷들 다 여기 걸려있고, 요 칸이 또 저희 원피스 무덤 되겠습니다. 미러 볼 원피스 와 이런 거 있고, 이것도 막 스팽글 장난 아니죠? 이건 알리에서 샀을 거예요 아마. 한번 열심히 싹 버렸는데도 또 살아남은 것들이 얘네인 것 같아요. 여기가 저의 뷰티방 네일방입니다. 사실 집에 돌아오면은 여기에서 보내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여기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로마 램프 딱 틀고 태블릿 딱 거치를 해놓고 유튜브 보면서 컨텐츠 아이디어를 요 노트에다가 정리를 하거나 네일 아트를 이렇게 열심히 연구를 해보거나 하는 그런 곳입니다. 네일방에 있는 것들은 진짜 파면 팔수록 할 얘기가 많기 때문에 일단 대충 개괄만 보여드리자면 테이블에 지금 올라와 있는 애들은 신제품을 제가 제공받은 거예요. 타이니 제품 미스밀로 젤 주신 거 이런 거를 새로 받으면 한번 테스트해보고 이제 이런 데다가 쫙 정리를 해놓고 있죠. 여기로는 일단 컬러 젤들이 쫙 깔려있죠. 뭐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습니다. 퍼스트 스트릿 전색상 띵크 오브 네일이라는 브랜드도 전색상이 쫙 깔려있는 상태입니다.
코만트 젤에서도 젤로젤로 프롬던의 다이아미.
전재산이 너무 많다. 감사합니다. 각 브랜드사들 정말 잘 쓰겠습니다. 서랍장들을 좀 보자면은 여기는 이제 오호라류에 붙이는 젤 네일들 이렇게 모아놓고 있습니다. 속눈썹 펌이랑 연장 재료들은 여기다가 다 넣어놨고요. 요거는 속눈썹 틴팅 약이 조금 새가지고 플라스틱 자체가 물이 들어버렸어요. 어쩔 수 없나, 이렇게 써야지. 여기는 속눈썹 연장 재료, 맨 밑에는 자주 안 쓰는 램프랑 흡진기 넣어놨고요. 네일아트 할 때 쓰는 스톤들이랑 얘네가 제가 네일아트 연습장 했던 것들, 그리고 여기는 파우더, 그리고 밑에는 팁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앉아서 바로 손 닿는 곳이기 때문에 가장 자주 쓰는 젤, 베이스 젤, top 젤, 자주 쓰는 흡진기와 또 제가 화장품이 워낙 많으니까 화장품들을 다 labeling을 해놓거든요. 얘는 이 날짜에 뜯었고 구매한 제품이다, 아니면 시딩이 온 제품이다, 그거 할 때 쓰는 라벨 프린터기. 제가 또 하고 있는 게 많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도 또 어마어마한 세상이 펼쳐지는데, 위에도 뷰티 디바이스가 이제 거치대가 있는 애들을 세워두고 있지만 뷰티 디바이스 거치대 없는 애들 이렇게 있고요. 요 밑에는 전기 없이 돌아가는 뭐 괄사라든지 돌돌이들, 요 밑에는 다 헤어 액세서리, 각종 고데기류들, 여기는 저의 주얼리들 모아놓는 곳이라서 상자 상자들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보석함 같은 데다가 좀 꺼내 놓으려고요. 이게 안 보이니까 자꾸 안 하게 돼. 지금도 이렇게 어 귀걸이랑 뭐가 많을 텐데도 하나도 안 하고 있잖아요. 좀 꺼내놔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가 이 집에서 제일 큰 문제입니다. <laughs> 얘네가 뭐냐면은 헤어 미용사 준비하는 <laughs> 그 재료들이거든요. 헤어 미용사랑 지금 피부 미용사를 실기만 제가 합격해 놓은 상태고, 피부 미용사는 절찬 실기 재수 중, 헤어 미용사는 아직 실기 시험을 안 본 상태인데 이걸 빨리 합격을 해가지고 얘네를 당근을 하든 어디다 갖다 치우든 해야겠다. 저의 새로운 집, 넓어진 집 룸투어 잘 보셨나요? 오늘 제가 입은 원피스는 티나블라썸 제품이었고요. 특히나 네일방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제가 또 나중에 상세히 어떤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는지를 한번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따로 올릴게요. 그러면 여러분 바이! 저희 집에 숨겨진 곳 한번 같이 보시죠. 여기가 지금 다용도실인데 얘네 하나하나가 다 화장품장이거든요. <laughs> 여기는 색조, 립, 파데, 쿠션, 뭐 입욕제 등등등. 웬만하면 미개봉인 것들은 지인들이나 아니면은 피디님들이랑 나눔을 하는데 개봉해서 써봤던 거는 또 남한테 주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테스트해봤던 거는 다 여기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